안녕하세요. 인사이드 에디션입니다. 이 제품은 이천이십일 년도 인사이드 에디션에서 출시한 차량용 무선 충전기인데요. 이름은 트루파워 엑스퍼트입니다. 이 트루파워 시리즈는 모든 기술적인 면을 지키면서도 디자인적인 면을 강조한 그런 제품인데요. 특히 이 제품은 인사이드 에디션에서 커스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자세하게 살펴볼까요? 먼저 차량에 전원이 들어오면 이렇게 양쪽 팔이 열리게 되는데요. 이것이 기본 디폴트 상태입니다. 처음에 세팅하실 때는 아래쪽에 보이는 양쪽 버튼을 누르면 삼 단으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먼저 처음에 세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충전 코일을 W 글자에 정확하게 갖다 대세요. 그러면 팔이 감싸는 게 보이시죠? 처음에만 아랫부분의 높이를 조정해 줍니다. 처음에 한번 이렇게 세팅을 해놓으면 핸드폰이 바뀌기 전까지는 위치를 변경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기술적인 특징을 살펴볼까요? 트루파워 엑스퍼트는 국제 무선 표준 인증인 치 인증과 미국 유럽 인증, 케이씨 인증을 비롯하여 케이비 생산물 보험에 가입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십오 와트 고속 무선 충전의 표준을 정확하게 준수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열린 버튼을 터치했을 때 모터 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죠? 이만큼 조용하고 강력한 stepping 모터를 채택했습니다. 또 주행 중에 떨릴 수 있는 부품들을 실리콘으로 처리해서 주행 중의 소음을 최대 억제했습니다. 바디는 핸드폰이나 무선 충전기에서 날 수 있는 열을 골고루 분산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외관인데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인 웰컴 메시지입니다. 시동을 켜게 되면 W 로고 아래 웰컴이라는 글자가 보이는데요. 시동을 켜지 않으면 이 부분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커스텀 서비스를 즐길 수가 있는데요. 인사이드 에디션의 디자이너들이 직접 강화 유리에 여러분들의 이니셜이나 로고를 직접 새겨드립니다.
지금 샘플은 저희 직원의 이름이 각인되어 있는데요. 보는 각도에 따라서 purple과 blue 색상이 너무나도 예쁘게 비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당신만의 색다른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참! 고속 무선 충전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여기 큐씨 삼 점 영 유에스비 충전기가 설치되어 있어야 하니까요. 없으시면 추가 상품에서 구매하세요. 지금까지 인사이드 에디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